혀의 형태가 정상적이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많이 갈라져 있다든지 쩍쩍쩍, 그 다음에 백태 또는 노란 태가 많이 끼어 있다든지, 그 다음에 혀랑 목구멍 안쪽에서 열이 많이 올라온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구강건조. 입안이 너무 건조하다. 침이 안 나온다. 선생님, 저 침샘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면 입이 바짝 말라있다. 그래서 잠자리 옆에다가 물병을 두고 주무시다가도 수시로 입이 말라서 깬다. 입천장이 바짝 말라있고 혀와 입천장이 막 들러붙는다. 그 다음에 발음이 잘 안 될 정도다. 입술 주변도 화끈화끈거린다. 자, 어떤 환자분들은 이렇게도 표현을 하시죠. 입 안이 까끌까끌하게 모래를 풀어놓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혓바닥도 그렇다고. 자, 이 치료 어떻게 할까요? 여기 오시기 전에 많은 병원을 다니다 오시죠. 제가 지금 읊어드린 이 증상으로 인해서 병원을 찾으실 때 처음부터 한의원에 오시나? 그런 사람 잘 없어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뭐 이비인후과도 가시고 치과 안에 구강내과도 가시고, 그 다음에 구강내과에서 이거는 뭐 환자분이 예민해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뭐 정신건강의학과도 갔다 오시고 여러 환자분들을 제가 만나잖아요. 입 안을 보면 일단 저희는 혀 구강 환자가 굉장히 많은 한의원이니까 제가 일단 관찰을 해보면 혀의 형태가 정상적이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많이 갈라져 있다든지 쩍쩍쩍, 그 다음에 백태 또는 노란 태가 많이 끼어 있다든지, 그 다음에 혀랑 목구멍 안쪽에서 열이 많이 올라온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거든요. 자, 뭐예요? 구강건조. 수분을 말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환자분들, 어떤 환자가 아니고 대부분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선생님 내가 잘 때 입을 벌리고 자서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대요. 완전 아니에요, 완전. 자, 구강건조가 있지 않은 환자들도 대부분 아주 깊은 수면 중에는 입을 벌리고 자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걸 갖다가 이렇게 뭐 테이프를 붙여놓는데, 예, 입안을 벌리고 자서 테이프를 붙여놓고 잔다. 해결이 될까요? 안 되니까 여기 오시겠죠. 그렇다 해가지고 입안에 붙이는 테이프를 사서 입이 안 떨어지게끔 이렇게 잤는데, 일단 이게 찝찝해가지고 잠을 잘 못 들겠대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입이 안 떨어지게 잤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상황은 똑같다. 그 다음에 그 깨기 전에도 입안을 붙여놨는데도 막 너무 말라가지고 뛰고 물 마시고 잔다, 이런 케이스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 어떤 자기적으로 어떤 조치를 해가지고는 안 낫고요.
구강이 건조하다는 건 뭐예요? 일단 침이 안 나온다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침샘을 활성화시켜야지. 그렇게 임시방편으로 해서는 안 되죠. 그 다음에 열이 많이 올라온다. 그래서 수분 증발량을 이제 다른 일반 사람들보다 더 이 증발량이 많아가지고 실질적으로 입이 마른다. 그럼 열도 꺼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방에서는 치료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니까 환자들이 이렇게 좋다고 만족하실까요? 금방 말씀드린 대로 하면 돼요. 구강이 건조해. 그럼 침샘이 기능이 막 이렇게 북적북적북적 돌아가야 되는데 이것밖에 일을 안 한다는 거잖아. 그죠? 그럼 이 공장을 활성화시키는 약재를 쓰면 돼요. 천문동, 맥문동, 지모, 석고, 갈근, 죽여 이런 약재들. 자, 수분을 보충시켜주고 한약을 먹을 때만이 아닌 이 공장 자체를 활성화시켜주는 약재를 쓴단 말이에요. 그럼 침샘이 활발하게 돌아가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 열을 끄는 약재. 이 위쪽으로 선생님 나 화병이래. 열이 많이 올라온대요. 목구멍에서 용가리처럼 열이 막 나는 느낌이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청열 약재를 쓰면 돼요. 쓸데없는 열을 잡아주는 약재를 쓰면 열이 내려가겠죠? 그러면서 이 수분이 엄청나게 증발되던 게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근본적인 치료를 생각해야 돼요. 임시방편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구강건조, 침샘 문제, 입이 너무 마른다, 이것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환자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